네, 안녕하세요. 모두가 알아주고 모든 모르는 걸 전달해주는 TV 준석입니다. 제가 유퀴즈를 이제 이걸 봤는데, 와, 이 통찰력이라는 거 이 자체 너무 대단하더라고요. 그 이제 주인공이 누구냐? 그 이번에 즐거운 전공의 생활에 OST를 부르는 이 안유진과 이 들어오는 대세 장원영, 이 아이브의 이 신곡 노래 너무 다 재밌잖아요. 이 개인 멤버들의 개인 취향들, 그리고 이제 멤버들의 서로서로와 같은 비슷함, 그 뭐 I am, 뭐 해야, 뭐 그거 이제 뭐지, 아이브의 그 대세 노래들이 I am 이런 것도 해야 이런 것도 해야 이런 게 뜨면서 또 이번에 또 이게 또 이번에 많이 또 공개가 되고 이랬었는데, 그거 원래 뭐 이제 효과가 많았었죠 사실. 근데 이제 장원영이 유퀴즈에서 나온 말 나와서 대단하게 명언을 남겼죠. 뭐라 했냐면, 이 또한 지나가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하면서 럭키비키라고 말을 했었거든요. 운명적인 캐스팅 비화. 이 운명적인 캐스팅을 꺾을 수 있는 게 바로 장원영, 안유진입니다. 이 운명적인 캐스팅, 이게 만나서 이 또한 지나가리. 원영이가 유퀴즈에 오다니 원정 럭키비키잖아. 그래 이제 15세 16세 어린 나이에 데뷔에 겪은 첫 번째 시련. 그래서 장원영이 얘기하잖아. 장원영이 얘기하는 말이 진짜 대단하고 존경하는 말 같거든요. 보상 없는 고통은 없다. 네, 보상 없는 고통은 없다라고 장원영이 얘기를 유퀴즈에서 나와서 얘기를 했는데, 그렇죠. 우리가 보상 없이 치르는 대가 없어요. 우리가 공부도 보상이 공부를 해야 보상이 따라오는 것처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보상 없는 곧 보상 없는 고통은 없다. 아까 얘기했고, 그러니까 몇 초의 영상을 보고 판단하는 게 자기 합리화랑 헷갈릴 수도 있는데, 집착하지 마라. 세상 만사에 집착하지 않으면 문제가 없다. 이 말도 정말 괜찮은 말이에요. 집착 안 하는 게 낫죠. 세상 만사에 집착하지 않으면 문제가 개입될 이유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정말 장원영 이분이 여기 나와서 한 말을 보면 다 맞는 말이야. 하나부터 열까지 틀린 말이 없어. 유퀴즈에 나오는 그 자막들이 네, 하나하나 다 이상한 말이 없어. 사실 들어보면 그렇잖아요. 예, 집착하지 마라. 보상의 고통은 없다.
뭐 럭키비키 이런 거 제외하고 그런 거는 이제 본인의 그 취향이고 본인의 제스처 그리고 본인의 루틴이니까 그거는 제껴두고 이 말들 있잖아요. 이제 뭐 집착하지 마라, 보상의 고통은 없다. 아까 그런 거 이런 거는 진짜 명언이다. 박수를 쳐줘야 된다 생각하고 이 장원영이랑 안유진은 전설의 연습생입니다. 안영주라고 불리는 이 멤버라고 합니다. 또 유퀴즈 이게 기사가 나왔는데 유전적 사고의 등장 이렇게 나오고 보상 없는 고통은 없다라는 얘기를 남긴 뒤에 이렇게 노래도 하고 그렇게 했죠. 그래서 이번에 <coughs> 정말 장원영은 대단한 말을 하고 유퀴즈에 나왔다 라고 생각하고 이 보상 없는 고통은 없다라는 말을 남겼죠. 그리고 이번에 그러니까 아이브의 신곡인 이거 좀 많이 들어주시고 아이브의 신곡인 Love Hust 많이 들어주시고요. 이것도 많이 들어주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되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장원영이 한 이 명언은 아직까지도 생각이 날 것 같아요. 물이 딱 반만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완전 럭키비키잖아. 럭키비키잖아는 원형적 사고로 그 어록에서 비롯됐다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주체적으로 삶의 해결이 된다. 그리고 네 글자로 나를 판단하려 하지 마라. 그리고 보상엔 고통 없다. 이런 명언들을 많이 남기면서 장원영도 인상 깊어졌는데 <coughs> 그때 대전에 그 학생 그 죽은 거 있잖아요. 김하늘 양 죽은 걸 보며 그때도 그 장원영이라는 그 하나 인물을 장례식장에 조문 와라 그랬었잖아요. 그거 왜 그랬나요? 단지 딸이 좋아서요? 아니, 물론 딸이 좋아서 있겠지만 물론 이제 그 아이가 이제 하늘로 갔기 때문에 하늘 양이 하늘로 갔기 때문에 그걸 이제 추모하기 위해서 이 장례식장에 와라. 근데 장원영이 막상 조문을 온다고 해서 조문에 계속 참석할 수 있을까? 없어요. 자기 스케줄이 있고, 예, 온다면 당장 왔다가 조문하고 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굳이 조문을 와서 오래 있다 가고 또 발인식에도 참석을 하고 그런다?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많이 대두가 됐었죠. 하늘양의 결혼식에 죄송합니다. 하늘양의 결혼식이 아니라 하늘양의 이 장례식에 과연 이 그 장원영이 조문을 올 수 있을까라는 이 말을 많이 했었는데 결국 장원영이 조문에 오지 않았죠. 예, 그게 뭔 때문일까? 물론 스케줄 때문에도 있겠지만, 예, 딸이 좋아한다는 거 그 하나만으로 장원영을 오라 가라 할 수 있는지 <clears throat> 그게 좀 의문이었거든요. 그것도 막 정치에서도 이슈가 많이 되고, 근데 이거 얘기하면 정치 얘기가 되니까 일단 이렇게 하고, 그래서 아이브 신곡 많이 들어주시고, 아이브가 패션 업계에도 대단하고 지금 평판이 2위 장원영이고요. 장원영이 이제 상큼발랄하다는 <coughs> 얘기로 많이 소문에 돌았고, 그러니까 이 장원영 안유진은 대단하다. 제가 하나로 얘기하면 대단하다. 예, 유퀴즈에서 장원영이 나왔는데 안티 레카질로 번 돈 다 받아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결국 장원영은 이렇게 성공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영, 이제 럭키비키라고 이렇게 또 이런 곡도 이런 것도 나오고 생기고, 아이브가 이번에 제가 그 발매한 노래를 들어보니까 이게 완전 소녀 느낌? 지금 이거 아니 해야 일단 Love Her Story 이거는 내가 들어봐야 알겠지만 약간 소녀 느낌이 있는 것 같고, 아이브가 그냥 말대로 소녀 감성 이런 걸 얘기하고, 이제 해야는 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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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거 있잖아. 그거는 이 아이브의 이 해야가 2024년에 발매했는데 해야가 이게 조회수가 유튜브 조회수를 제가 볼게요. 이게 유튜브 조회수가 얼마냐면 1, 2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8천만, 8천만, 8천만 회, 1000만 회가 넘었거든요. 조회수가. 그리고 이제 IM이 조회수가 3억 뷰 돌파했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 해야는 그 이제 여자들의 노래, 그리고 이제 감수성 있는 노래, 그리고 이제 님을 생각하고 그리워하는 노래, 이런 거라면 IM은 I am, I am, I am, I am, I am 이거 있잖아요. 이게 또 감수성 있고 정말 좋은 이 하나의 가사, 레퍼토리, 그리고 이제 소녀들을 올리게 만드는, 울컥하게 만드는 이 노래가 아닐까 정말 싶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거는 이 아이브가 이제 정말 이 노래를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고 그 많은 사람들의 공이 얼마나 많이 들어갔는지를 저도 이제 평판에 올리고 정말 싶고요. 근데 내용 하나하나 너무 섬세하고 이 노래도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아이브 이 산하, 지금 뉴진스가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 거에 비하면 이 아이브는 <coughs> 진짜 조용하죠. 그래서 아까 장원영이 얘기했듯이 고통의 보상은 없다라는 이 얘기가 얼마나 이 귀에 쏙쏙 들리는지를 제가 알 수 있고요. 예, 그래서 이 아이브의 이 조회수 8억, 아, 조회수 8,000회와 2억 회, 그러니까 해야가 8,000, IM이 2억 회, 아까 2억 회 맞죠? IM이 2억 회. 그러니까 3억 회네요. 3억 회. 죄송합니다. 해야 3억 회. 네. 그래서 얼마나 이런 조회수를 받기 위해서 노력을 얼마나 많이 했는가 나를 느끼게 되고, 그래서 이 노래는 해야, 이 해야라는 노래가 정말 이 노래는 한국인들에게 사랑받는 노래라고 불리고, 그리고 신비로운 이 아이브의 이 모습을 그린다 라고 하네요. 네, 그래서 정말 이런 노래가 있다라는 거를 더 알아갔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제 더 성장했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물론 그림의 이 풍자는 있겠지만, 뭐 아이브 멤버들의 특성, 그리고 뭐 취지, 그리고 그 회사 소속의 취지, 뭐 이런 노래를 만들려고 하는 이 노력을 고려해 봤을 때 아이브가 얼마나 노력을 하는지를 저도 알 수 있었고, 그런 걸 이제 풍자하면서 공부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브가 정말 노력을 더 했으면 좋겠고, 더 아름다운 노래, 가창 있는 노래를 만들어서 우리 팬분들에게 좋은 노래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지금까지 생각을 하고 모든 걸 알려드리는 준석TV 준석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